안녕. 오늘이 오랜만에 집에서 하루 종일 쉴 수 있는 날이에요. 최근에 제가 해외도 다녀오고 편집도 열심히 하고 본업도 열심히 하느라고 나름 되게 정신없이 보냈는데 그동안 제가 못했었던 일들을 오늘 다 해볼 것입니다. 일단 제가 뭘 해볼 거냐면 제가 이사 와서 한 번에 와다다다 꾸미는 스타일이 아니고 그냥 이쁜 거 보이면은 이렇게 쫌쫌따리 사서 꾸미는 스타일이라서 집이 아직 다 안 꾸며졌거든요. 그래서 인테리어 용품을 조금 더 사놨어요. 그거를 먼저 열어보면서 하루를 시작해봅시다. 요렇게 택배 온 것들이 있는데 영상 찍으면서 뜯고 싶어서 되게 뜯어보고 싶었는데 참았어요. 지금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택배! 너무 기대돼! 진짜 사고 싶었던 제품이거든요. <gasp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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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때요? 너무 귀엽죠? 털로 된 조명이에요. 보라색인데 털로 된 조명이라니. 주문 제작 제품이라서 몇 주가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하우프라는 편집숍에서 구매를 했고 원래 오프라인 편집샵인 것 같았는데 택배로 너무 친절하게 보내주셨습니다. 여기 가운데에다가 꽂아주면 될 것 같죠? 켜봅시다. 오, 겁나 눈부셔! 우와, 밤에 되면 이쁠 것 같은데? 불 좀 꺼볼게요. 호! 아, 근데 조명 색을 따뜻한 색깔로 바꾸면 더 좋을 것 같긴 하다. 일단 첫 번째 저의 인테리어템은 이 조명이었습니다. 너무 부드러워. 다음 제품은 요거예요. 이거는 인테리어 제품은 아니지만 한번 크게 슬럼프를 겪으면서 이것저것 돌파구를 찾아보려고 했는데 제일 좋은 건 그냥 맘 편히 쉬는 거더라고요. 쉬는 날에 좀 게임을 해볼까 싶어가지고 요거를 다시 꺼내왔는데 처음 샀을 때 당시에 이런 스킨을 붙여놨는데 되게 허접해가지고 케이스를 하나 사봤어요. 응? <laughs> 코랄색이랑 보라색이 그라데이션 돼 있는 케이스를 사봤는데 이거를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스킨 때문에 지금 부피가 안 맞나? 아, 스킨을 떼야 되나 봐요. 이 족제비 봐! 이 족제비 봐요! 털애기에 들어간 털애기네. 이거를 이렇게 해서 딱딱딱딱 해주면 한결 귀여워졌어. 좀 더 게임을 하고 싶게 생겨졌는걸? 저는 보통 이거 침대에서 자기 전에 하거든요. 이따가 제가 무슨 게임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다음 택배. 짠! 오늘 할 DIY의 재료예요.
멀티탭이나 충전기 선 같은 걸 예쁘게 꾸미는 게 유행인가 봐요. 그래서 저도 꾸며진 걸 살까 하다가 제가 원하는 색으로 커스텀해보고 싶어가지고 재료를 샀습니다. 이거는 이따가 밥 먹고 해보려고요. 마지막! 진짜 너무 뜯어보고 싶었어요, 이거. 피규어가 생각보다 조금 비싸가지고 좀 자제하고 있었는데 오늘 약간 평소에 못했던 거 해보고 힐링하는 날이라서 오랜만에 피규어 홀박스를 사봤습니다. 이거를 같이 언박싱 해봅시다. 오늘 언박싱할 피규어는 약간 생소할 수도 있어요. 구몬이라는 피규어예요. 직구를 해야만 구할 수 있는 제품이었어요. 저는 홀박스를 구매했기 때문에 위시가 따로 있진 않지만 한 번쯤 시크릿이 나왔으면 <laughs> 하는 마음도 있어요. 이렇게 6가지가 들어있고요. 가운데 거 먼저 해볼까요? 호! 짜잔! 일단 이 친구는 용과인 것 같습니다. 오브젝트도 용과를 표현한 것 같고 피구왕 통키 같은 머리도 용과인 것 같아요. 도색이 그렇게 퀄리티가 좋은 느낌은 아니지만 생긴 게 되게 유니크해서 마음에 들어요. 두 번째. 어? 어, 잠시만! 에? 헐! 대박! 시크릿인 것 같은데? 이럴 수가. 말도 안 돼! 진짜로? 어, 잠시만. 믿기지 않아. 일단 이 친구는 구몬 with 듀듀라 했으니까 얘가 듀듀이지 않을까요? 아닌가? 얘가 듀고 얘가 듀인가? 아무튼 한 피규어 안에 눈 감고 있는 얼굴이 3개나? 근데 요 위에 앉아있는 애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확실히 아까 저 용과보다 훨씬 퀄리티가 좋아요. 이파리 퀄리티만 해도 되게 섬세하고 되게 마음에 들어요. 두 번째는 시크릿이 나왔습니다. 다음 거 열어볼게요. 세 번째로 나온 친구는 이 친구입니다. 얘 이름은 스프링 립, 봄나물? 봄의 정령 같은 느낌인가 봐요. 뒤에 이파리가 이렇게 솟아있고 나무 기둥에 이렇게 앉아있네요. 다음 네 번째 나온 아이는 이름이 머쉬룸, 버섯이네요. 얘가 제일 퀄리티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죽순 같은 머리를 하고 있고 버섯이 피어져 있네요. 앉아있는 것도 버섯이고요. 이 애매한 얼굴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다음, 짠! 머리 위에 이렇게 대추 같은 도토리가 있고요. 가을을 표현한 것 같죠? 색깔이 딱 가을색이에요. 근데 얼굴이 너무 창백해. 얼굴만 지독한 쿨 톤이야. 그리고 앉아있는 의자는 이게 한 입 누가 먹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하나만 남았어요. 벌써 마지막. 어? 이것도 스페셜이잖아. 잠시만요. 어허? 어허? 뭐야? 오. 아무튼 얘를 보여드리자면 되게 모자가 귀여워요. 얘가 되게 감 같지 않아요? 얘는 약간 의자가 징그러워요. 이 의자가 뭘 표현한 걸까? 심장? 다리가 이렇게 4개가 달려있는 거 보니까 생물인가? 아, 얘 gold apricot이 아니라 그냥 apricot이었어. 그럼 그렇지. 둘 다 나올 리가 없어. 갑자기 마음이 놓여. 아무튼 이렇게 다 열어봤습니다. 제 보라색 장식장에 같이 전시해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오늘 언박싱한 잔해들을 먼저 치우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제 시야는 이런 상태거든요. 그럼 이 언박싱 잔해들을 먼저 치워보도록 할까요? 촬영의 흔적은 이렇게 분리수거해서 치워줬고 여기를 좀 치워봐야 될 차례예요. <laughs> 오늘 산 요 구몬 피규어가 6개밖에 안 돼서 요 위에 있는 애들을 치워가지고 여기다가 올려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원래는 여기다가 제 다이어리를 올려놨었는데 제 이상한 스폰지밥 피규어랑 제가 만든 인형이랑 이것저것 막 조금씩 올려놓다 보니까 좀 지저분해져서 요 피규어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다른 곳에다가 놓기로 하고 뉴진스 앨범도 다른 곳에다가 놓아야겠어요. 요 윗부분을 살포시 치워준 상태고 밑에 층의 피규어들을 빨주노초 파남보 느낌으로 전시를 해서 얘네도 그 느낌으로다가 세워주면 좋을 것 같아요. 빨주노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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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인가? 센터군. 얘도 자리를 제대로 잡아주고 아! 요렇게 올려줬습니다. 아, 뭔가 간격을 조금 더 넓혀줘야 될까? 뭔가 옹졸해 보여요. 오오오오, 좋아 좋아. 1, 2층 애들 안 바꿔줘도 여기만 바꿔줬더니 분위기가 확 달라서 괜찮은데요? 아주 보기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요것만 몰래 <laughs> 이렇게. 또 치울 게 생겼네. 여기를 한 번 더 치우고 바닥을 좀 닦아줘야겠어요. 저희 집에 짝제비들이 살다 보니까 맨날 털도 있고 바닥이 하얘서 너무 이물질이 잘 보여가지고 나머지 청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 뭉지. 이제 바닥 청소를 더 해줘야 되는데 저희 집에 더 페럿 친구들이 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냄새가 나요. 그래서 살균 탈취제를 바닥에 착착 뿌려가지고 물걸레질을 해줘야 돼요. 이거는 페럿 카페에서 공동구매한 제품인데 동물에 무해하고 효과 좋았던 제품이라고 하셔가지고 저도 구매해서 쓰고 있는 제품인데 약간 뭐라 해야 되지? 향이 방구 향이 나는 민트 냄새라고 해야 되나? 좋은 듯 안 좋은 냄새가 좀 나요. 그나마 동물들한테 무해하다고 해가지고 이걸로 바닥 청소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지금 페럿 친구들이 깨가지고 미안하지만 안방에다가 데려다 놔야겠어요. 얘들아!
이렇게 바닥 청소까지 완료. 그러면 애기들을... 응? 어딨지? 엥? 저 옷은 또 언제 끄집어내렸어? 이 스트링은 또 뭐야? 방에서 잘 놀고 있었구나. 엥? 누구세요? 얘들아 나와도 돼. 가자. 응? 오? 왜 섰어? 아무튼 청소는 대충 해놨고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좀 씻고 와서 밥 해먹고 취미생활도 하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 씻고 올게요. 응? 지금 씻고 나왔는데 집이 너무 왜 이렇게 깔끔하고 산뜻하지? 우왕. 이제 여기서 기초를 발라주면 됩니다. 피규어가 잔뜩 있는데도 여기를 포기 못하는 게 원래 여기다가 다 올려놨었는데 자주 쓰는 제품을 바로바로 찾기가 어려워서 여기다가 따로 빼놨어요. 뭐해 거기서? 잠옷은 똑같은 다른 제품으로 새로 꺼내 입은 거랍니다. <laughs> 씻고 나와서 아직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이기 때문에 기초를 발라줘야 되는데 제가 진짜 맨날 사용하는 제품들을 소개를 좀 드리려고요. 지난 LA Q&A 영상 때 잠깐 말씀드렸는데 물갈이 때문에 피부에 트러블이 생겼었다고 했잖아요. 셀리맥스 패드랑 에센스 조합으로 효과를 진짜 많이 봐가지고 그때 이후로 셀리맥스 기초 제품으로 정착한 지가 지금 3달째예요. 오늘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은 시카 지우개 패드인데 제가 어젯밤에 2장을 썼더니 이렇게 다 써버려서 오늘 이렇게 3통째 개봉하는 제품입니다. 제가 기초 제품 중에서 정착하거나 공병 비운 제품이 잘 없었는데 패드는 계속 이 제품으로 사용할 것 같은 게 어느 순간부터 피부에 오돌토돌한 좁쌀 여드름이 나서 스트레스를 진짜 많이 받았었거든요. 해결 방법을 찾아보니까 수분 관리랑 각질 관리를 잘 해주면 좋다고 해서 물을 많이 마시면서 시카 지우개 패드로 아침 저녁으로 한 번씩 살살 닦아줬더니 오돌토돌했던 게 진짜 많이 사라진 거예요. 제가 한창 각질 제거에 꽂혔을 때 각질 제거에 좋다는 아하, 바하 이런 성분이 들은 제품들을 다 써봤는데 맨날 피부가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각질 제거하는 성분은 나랑 안 맞구나 싶어서 안 쓰고 있었는데 이 시카 지우개 패드는 사용했을 때 화한 느낌도 없고 피지랑 각질 제거에 너무 효과가 좋아가지고 이 제품으로 정착할 것 같습니다. 민감성 저자극 테스트에도 통과한 제품이라고 하니까 평소에 토너 패드가 너무 자극적이어서 못 썼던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고 아예 입문용으로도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저는 이 제품을 어떻게 사용하냐면 한 장을 꺼내서 이 엠보 면으로 볼이랑 이마 위주로 살살 닦아주고 뒤쪽에 부드러운 면 있잖아요. 여기를 피부 결대로 슥슥 닦아준 다음에 목이랑 귀 뒤까지 이렇게 싹 닦아주는 편이에요. 저도 막 피부 관리에 엄청 시간을 쏟는 타입은 아닌데 패드 제품 하나로 스킨케어를 간단하게 할 수 있으니까 진짜 좋더라고요. 지금 이 제품이 할인 중이라고 하니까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놓을게요. 그러면 이제 다 씻고 기초 제품까지 다 발라줬으니까 밥을 좀 해먹을까 봐요. 너무 배고파요. 분리수거하고 와서 밥을 해먹읍시다. 오늘은 제가 진짜 만들어 먹어보고 싶었던 음식을 해먹어보려고요. 불닭볶음면 쌈, 라이스페이퍼랑 옥수수 캔이랑 모짜렐라 치즈랑 가다랑어포랑 심지어 곱창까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물을 올렸고 나머지 재료를 준비해볼까요? 이렇게 재료를 준비해왔어요. 가다랑어포랑 곱창, 콘치즈, 까르보불닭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 바로 쌈을 싸볼까요? 라이스페이퍼 담궈주고 불닭을 요만큼 곱창을 3개 넣어주고 첫 번째 걸 만들어볼게요. 아, 음식을 아래쪽으로 해야 되는구나. 오케이, 이해했어. 곱창을 3개 올려주고 불닭볶음면. 짠! 곱창 불닭쌈 완성! 와, 재밌네. 이런 식으로 여기 있는 양을 다 싸고 나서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짠! 불닭쌈을 완성했습니다. 여기 3개는 곱창을 넣었고요. 요 3개는 콘치즈, 가다랑어포랑 마요네즈, 그리고 요게 그냥 기본이고 요게 맨 처음에 잘못 만든 곱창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음료는 웰치스 제로. 아무래도 기본을 먼저 먹는 게 좋겠죠? 기본 불닭쌈이에요. 먹어볼게요. 존맛탱. 감자피 만두 아시나요? 엄청 쫀득쫀득한 만두피 느낌이 처음에 나다가 씹을수록 그냥 불닭볶음면이에요. 쫀득쫀득한 식감이 추가되니까 엄청 맛있네. 다음은 가다랑어포랑 마요네즈 넣은 걸 먹어볼게요. 진짜 존맛인데? 타코야키 불닭볶음면이라고 설명하면 될 것 같아요. 가다랑어포를 좀 두툼하게 넣었더니 식감이 약간 문어 씹는 느낌도 나고 그래서 매콤한 타코야키 면? 이런 느낌? 진짜 존맛이에요. 기본으로 먹는 것보다 100만 배 맛있는데? 콘치즈를 넣은 불닭볶음면 먹어볼게요. 딱 예상 가는 맛있는 맛. 엄청 막 깜짝 놀랄 맛은 아닌데 매콤하고 치즈 때문에 쫄깃하고 옥수수가 달콤해서 맛있고 조화로운 맛있는 맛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궁금했던 곱창 넣은 걸 먹어볼게요. 제가 아까 구우면서 몇 개 찝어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곱창이. 그래서 같이 먹으면 얼마나 맛있을까 먹어볼게요.
생각보다 맛있지 않네? <laughs> 되게 따로 노는 느낌이에요. 맛이 서로 묻히는 느낌? 여기다가 한번 마요네즈를 넣어서 심폐소생술을 해볼게요. 먹어보겠습니다. 세 가지 모든 재료가 따로 놀아요. <laughs> 최악! 엄청 맛없진 않은데 곱창이랑 불닭볶음면 따로 먹는 걸로 약속해요. 제가 제일 추천드리고 싶은 건 가다랑어포에 마요네즈 넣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콘치즈 넣은 거. 뭐 나머지는 그냥 그냥 그랬어요. 근데 먹는 게 재밌으니까 더 좋다. 그러면 저는 요 가다랑어포 불닭쌈을 먹으면서 스탠바이미로 영상 보면서 쉬고 할 거 있을 때 또 켤게요. 존맛해! 저는 밥 먹고 누워서 민기적거렸고요. 이제 콘센트 꾸미기를 좀 해보려고요. 준비물은 아까 그 털실들, 양면 테이프, 대바늘, 그리고 콘센트. 아, 재밌겠다. 요 밍크 털실로는 콘센트 꾸미기를 잘 하진 않는 것 같더라고요. 콘센트 꾸미기용 실이 아니었는데 생긴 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사왔어요. 아까 먹은 줄곱창처럼 생겼네요. 적당한 길이로 자르고 털실을 감기 전에 콘센트에다가 양면 테이프를 둘러놔야 돼요. 한 겹 먼저 둘러놓고 대각선으로 둘둘둘둘 둘러줘야 돼요. 아까 잘라놨던 이 털실을 두 줄로 감아줄게요. 두 줄로 하는 이유는 작업 속도가 두 배가 되기 때문이에요. <laughs> 세로로 살짝만 얹어준 다음에 눌러서 고정시키고 이제 꾹꾹 눌러가면서 돌려줘요. 여기까지만 하고 묶어줄게요. 이 대바늘에다가 넣어가지고 아무데다가 끼워 넣어줘요. 그 다음에 잘라줍니다. 그러면 티가 하나도 안 나요. 이 다음에는 이 하얀색 실로 해줄게요. 바늘에 실 끼우고 위에다가 꽂아준 다음에 잘라주기. 그리고 나서 보라색 얇은 실로 해볼 건데 양면 테이프를 붙여줘야겠죠? 이 털실은 이렇게 네 줄로 겹쳐서 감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이게 생각보다 시간이 꽤 걸려가지고 한 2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이거를 1.5m짜리를 다 해준다 하면 한 1시간 정도는 걸릴 것 같은데 저는 이 케이블이 장식장으로 가려져 있어가지고 여기까지만 해봤어요. 털실이 요만큼 남았어요. <laughs> 이거 남은 실들로 이것저것 커스텀 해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다음에 다른 것들도 해보려고요. 그래서 이렇게 연보라색 털실 멀티탭이 탄생했습니다. 지금 와, 화면에 있는 모든 것이 연보라색이라 깜짝 놀랐어. 약간 오케이. 아이고, 여기도 연보라색이. 오케이. 짠! 케이블이 항상 요 정도 이렇게 삐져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거슬렸었는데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색 털실로 감아놓으니까 인테리어의 일부인 것 같아가지고 하나도 안 거슬리고 오히려 귀여워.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사실 요 러그도 예쁜 걸 주문했는데 아직 안 와가지고 그거 오면 다시 찍어보도록 할게요. 너무 귀여워. Good! 새로 산 러그가 도착을 했어요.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아이보리랑 라벤더 조합 느낌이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약간 노란색, 파란색의 조합이라서 약간 요 보라색 느낌이랑 톤이 맞지는 않지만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조명까지 켜면 요런 느낌. 이건 침실에 둘 거긴 한데 새로 장만한 것들을 한번 다 같이 조합해보고 싶었어요. 러그가 좀 더 색감이 잘 맞았으면 완벽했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저희 집에 나름 귀여운 포토존이 생긴 것 같아서 좋네요. 이 조명은 원래 두려던 대로 안방에 가져가서 한번 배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에 침대 옆에다가 두니까 너무 예쁘죠? 이 LP 플레이어를 잘 안 써가지고 여기 위에다가 퍼 원단을 이렇게 올려놓고 하고 싶었는데 지금 너무 더워 보일까봐 날 좀 쌀쌀해지면 퍼 원단 하나 사서 둘러놓으려고요. 겨울 침구로 바꿨을 때쯤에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지 않나요? 화면에 잘 안 잡히는데 실제로 보면 약간 주황색빛 나는 따뜻한 색인데 원래는 완전 새파란 하얀색? 그 전구를 끼우니까 약간 섬뜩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따뜻한 전구를 끼웠더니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 램프 하나로 집에 포인트가 완전 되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진짜 잘 샀죠? 제가 살 것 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오늘 해야 될 일은 대충 다 마무리가 돼서 좀 게임을 하면서 잘 준비를 해보려고요. 이제 이 짝제비를 씻길 시간입니다. 오늘 집에 있는 김에 먼지를 목욕을 시켜줘야 됩니다. 너무 곤히 자고 있어서. 먼지야, 먼지야, 목욕하러 가자. 먼지 목욕할까? <laughs> 먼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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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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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지. 오늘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일을 했습니다. 잘 준비를 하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laughs> 시간인 침대에 누워서 게임과 핸드폰을 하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요. 하루 종일 집에 있었어도 집에서 묻은 먼지랑 피지 때문에 세안을 하거나 패드로 꼭 닦아줘야 돼요. 그리고 크림도.
입술이 건조해지기 때문에 립밤도 완전 듬뿍 발라줘야 돼요. 이렇게 하면 잘 준비 완료. 이제 게임 해야지. 가자. 러그 어때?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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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잉. 왜 따라와? 왜 따라와요? 아저씨 어때요 러그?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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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잉. 언니 잔다. <laughs> 쇼다리. 제가 요즘에 하고 있는 게임이 뭐냐면 미토피아라는 게임인데 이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잠 안 올 때마다 밤에 이걸 하고 있답니다. 이게 저의 미토피아 구성원이거든요. 이게 저고 엄마랑 저희 아빠가 진짜 똑같이 생겼어요. <laughs> 얘는 저희 말인데 이름은 뭉지로 지었어요. 그냥 귀여운 애들은 다 뭉지야. 저는 러브라인이라는 게 있는지 모르고 처음에 아빠를 만들었어요. 아빠를 사랑하긴 하지만 둘이 막 무슨 썸 타는 느낌으로 하길래 진짜 기겁했잖아요. 여관에 와가지고 중간 점검을 할 수가 있어요. 엄마랑 아빠랑 둘이 대화하려고 그런다. 왜 그러시죠? 엄마가 선물을 사왔어. 아빠를 위한.
샀어. 남더라. 고마워.
벽돌. <laughs> 아빠가 싫어한다. 별로 안 좋아함. 그래서 요즘 잠 안 올 때마다 미토피아를 하면서 힐링하고 있다. 우리 엄마 아빠 썸 탄다. 사실 동물의 숲은 섬을 꾸미는 게 너무 막막해가지고 접었어요. 저는 잠들기 전에 이 시간이 제일 좋아요. 가장 나만을 위해 쓰는 시간 같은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래서 저는 게임을 하다가 졸리면 자야겠어요. 모두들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른 영상들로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 니꺼 먹어, 뭉지.